올렸는데 이제 그냥 모르겠어요. 그저 음원 사이트도 아직 안 올렸거든요. 근데 그냥 올렸어요. 그래서 이제 모르겠어요. 막 나갈 거니까 항상 준비하시고, 그래서 잠깐 듣고 갈까요? 레스카오 저녁 시간에 괜찮은 것 같아요. 시간이 없지. 너보다 사랑보다 꿈에 가버리니. 내가 싫단 게 미안해 어쩌지. 내가 싫단 게 이해가 가버리니. 안더갈 거고는 제자리. 너는 돈내 타시나 해야지. 다들 대충 무슨 생각이. 뭐가 그럼 이게 다 우린 줄 아는 이. Let's go, let's go up to my soul in this s o u city. Come with me, boy, miss me.

또 기어 나가 파퀴 빠짜끼는 거만 보면 물어와 가마귀에라인트루스가 with w h a 하고싶다이 잃어버려 신앙심 기도가 막히면 천국을 못 가지 뚫렛님이라고에이더커미 자기 라는 아직기야 아침 In this soul, city, come with me. or miss me call if thank you. I know I killed it. Whoa, wait a minute. One more time I put my soul in this soul city. Come with me.